내가 혹시 불편하면 잘 치잖아.
네?
홈런 하나 치게.
네, 언제 잘, 항상,
홈런 찍는 폼, 홈런 찍는, 막 쳤을 때 만약에 하나 딱 제대로 나오면 그거 가지고 은퇴다 이제.
항상, 항상, 예, 항상 잘 찍고 있습니다, 형님. 형이 못 찍고.
그러니까, 그러니까.
<laughs> 항상 잘 찍고 있습니다, 형님.
하나 찍어가지고 넘어갔을 때 찍은 거 가지고 나는 은퇴하니까.
<laughs> 은퇴라니 형님, 실버팀 가셔야죠. <laughs> 하기 보여줘! 증명해, 증명해! 그렇지! 안녕하세요.
이 센터가 뭐하냐?